갑자기 집을 하려고 그래.
원래 펠로우 시작하면은 병원 앞으로 인사하려고 했어.
아니, 요즘 바빠서 집에서도 겨우 보잖아요.
병원에서 매일 보잖아. 이왕
이거 어떻게 했어?
항마력을 가져야지.
모양은 내가 더 좋은가?
네. 그 왜요?
나도 그런데.
잠깐 우리 소개를 안 시켜드렸나? <laughs> 우리 오늘 특별 출연해주신 고재학 역할의 정문성 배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tvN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에 출연하게 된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도재학 배우 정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형, 그 종로 일제에 있는데 거기요?
네.
아, 거기 동네 좋지. 거기 동네 너무 좋잖아. 아, 사장님. 아니, 가더라도.
제가 일이 있어서.
아니, 가더라도 오해는 풀고 가셔야지.
아, 사람이 진짜.
간다. 아니, 가더라도 오해는 풀고 가셔야지.
이 사람이 진짜.
역시나 이 드라마 현장은 너무 밝았고 따뜻했고 그래서 편하게 촬영할 수 있었고 다 찍고 나니까 좀 더 잘할 거라고 약간 아쉽긴 하지만 너무 오랜만에 재밌었고 신났습니다. 여기 도재학으로 또 왔다는 사실이 이 드라마로 인해서 많이 따뜻함을 느끼셨을 거고 행복함을 느끼고 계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안녕.
찍고 대충 보내는 거예요? 네. 아, 색깔 좀 맞죠. 아무래도
하나, 둘, 셋.
제가 저기까지 가는 거는 제가 본 뒤돌아보니까 이미 가 있어요.
그대로
아, 다리 있잖아. 제자리면 뚜루루루루루 핑
다리 동그라미? 아, 잠깐 이걸 또 신고 가야 돼.
아, 뭐야? 어? 둘이 눈 마주치고 이제 약간 하면 그냥 갑자기 우리 갑자기 갔다고?
서태웅
이때 붙어야겠다.
갑자기 반응하는 느낌으로.
세리가 맞대?
봤다고? 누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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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
그 전에 그러면은 추러스를 하나를 다 이제 피니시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말추예요?
말추는 뭐야?
아니, 아까 긴 추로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뭐야?
말린 추러스.
아니, 원래 줄여 그렇게?
만드는 거지 뭐. 수시로. 근데 저도 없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도 이걸 노리는 거야? 아니, 그리고 이게 말추면 밑에는 좀 잘라요. 짧게.
아,
그 나는 오히려 말투가 좋았어. 아, 뭐가 떨려. 금방 온다더니.
아, 지루한 사람.
너 혼자 아까 그런 거 아니야?
고생하셨습니다.
야! 오이영이네! <laughs> 그래! 오이영이야! 둘이 맞네, 둘이.
야! 어떻게 알았어?
너도 알고 있었어?
너 오이영, 너 이 미친!
이렇게 이거 사귀 다시 일어나. 맞네 하면서.
맞네!
남경이 사라지네.
너 오이영, 너 이 미친!
왜? 아, 이게 왜 이렇게 화가 나는 거예요? 이게 화가 왜 나는 거야?
우리한테 비밀 만들어.
뭐 화난다기보다 그냥
맞아, 약간 놀라는 거야. 야, 너! 와, 어떻게 얘기를 와, 진짜 실망이다. 약간 이런 거지.
또 사귄다고?
야!
미친! 1번. 자. 오영이 미친!
야!
너!
1번, 2번.
2번, 2번. 오영이 미친!
야! 너!
오영 미친? 그러면 이렇게 고조되는 거지. 오영 너 미친? 그래서
오영이 미친!
야!
너!
이렇게 고조되는 거지. 야, 아, 웃지 마, 그냥.
너 웃어요? 너 놀라, 너.
너! 씨!
잠깐 기다려봐. 네. 보자, 엔딩 요정 보자, 엔딩 요정. 너도 봤어?
어, 봤어.
사귀는 거? 네, 다시요.
아, 나 이 타이밍을 왜 못 맞추겠냐.
그러니까 나는 얘를 보고 있거든? 넌 날 봐야 돼.
그래서 내가 안 보여.
내가 고개 딱 들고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같이 사귀는 거? 아니, 뭐 어쩌다?
모르겠어.
아니, 잠깐만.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오영!
맞네. 오영 미친.
야!
너!
왜? 뭐?
여기 들어가서 아, 이쪽이에요?
좋은데. 나랑 사귀어. 그냥.
대박.
그러니까 그만 좀.
그만 봐봐, 내가 봤다니까. 사장님, 여기 먹태랑 골뱅이 한치요.
파인애플 샤베트.
감튀도 주시고 파인애플 샤베트도 주시고 메뉴판 하나 더 주시고.
아, 먹고 시키라고.
아이스 두 개로 주세요.
예. 네네네.
느낌 드세요?
태블릿, 태블릿.
알았어. 친구 좋다는 게 어딨냐. 야, 너무 잘해줘. 친해지니까 다들 일단 좀 잘해.
안녕하세요.
저희는 율제병원 산부인과 양석형입니다.
추미나입니다. 와! 제가 이제 교수가 되었어요. 오늘부터 이제 첫 출근을 하게 된 날이거든요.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교수님, 아, 교수님 너무 오랜만에 교수님 축하드립니다.
그래, 그냥 하던 대로 해, 그거. 오늘 처음 봤지만 그렇게 왜 이래? 하던 대로 해, 그거.
아, 그리고 여기는 명은호 선생님. 아, 맞다. 우리 오늘 같이 있었나?
아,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앞으로 저 좀 많이 도와주세요.
70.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 맞네. 아직 남아있네.
내 자리.
권선징악 드라마.
그렇구나. 은호쌤이 여기 최고 빌런이에요?
유일한 빌런이라고 해요.
오빠 너무 마른 거 아니야? 이 부부 지금 다이어트 중이잖아. 멋있게 멋있게 등장하면 어떻게 되지? 칠칠.
이러고 나갈 거야. 축하해, 추추님. 너보다 예쁜 걸로 달라고 했는데 그런 것은 없다네. 사람들이 있으네.
저희는 지금 깨볶고 있습니다. 신혼을 잘 즐기고 있고요. 핸드폰에 저 뭐라고 저장되어 있나요?
추추 하트.
<laughs>
네, 맞습니다.
얼굴이 시시하고 빨개지고 있어. 마지막 회 재밌게 보셨나요?
양석형 추미나로 또 이렇게 짧지만 긴 시간 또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만날 수 있는 그 순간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이 무슨 장면이죠?
사비가 제일이한테 고백받는 장면입니다.
저희 둘의 하이라이트. 야, 내가 무슨 결혼하셨냐? 연애하는데 무슨 솔직히 있어. 난 다 벌 거 없어. 어? 다 본 거야, 사비야. 나 진짜 너 좋아한단 말이야.
그 시작할 때요?
제리가 이미 사실 감독님 몰래 저기서 뽀뽀하고 도망가려고
이제 마지막 얘가 뽀뽀 내가 하면 그만 쫓아 하고 가면
뽀뽀하고 싶었어요?
<laughs> 서프라이즈로.
당연히 좋아하지.
난 이게 나은 거야. 아, 그래도 전형적이어도 이게 나은 거야. 너무 잘했어. 나 너무 설렜어. 나 너무.
감독님을 설레게 만드는.
야, 김사비, 나 진짜 너 좋아한다고.
그만하니까!
아, 진짜 너 좋아해. 김사비 좋아한다. 김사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하라고.
좋아해. 아, 좋아한다고. 좋아해. 김사비 좋아해.
하고 서로 한 다음에
돌아와. 김사비 바로 뽀뽀.
뭐야? 저도요.
아, 바로 좋은데 약간 힘든데 몸은 힘든데 좋은.
진짜죠? 말 바꾸기 없어요?
뭐 좋은데?
분명히 온다고 했다? 생각 잘했어요. 내가 진짜 잘해줄게요. 저도요? 저도?
네가 땡기는 거 같은데. 이건 누나가 땡기는 거 아니야?
빼는 느낌.
해봐. 이두가 좋은데?
빼다가 다시 잡을까요? 빼자 볼까요?
청춘 드라마 같은 길 프로에서 많이 봐.
씨름 아니에요?
후배인데 제가 먼저 한 손으로 이렇게 처음에 약간 이 정도 하는 거예요. 배. 조금 하려고 했다. 지금 좋다.
고마워요 하고. 네? 저가요? 뭐예요?
딱 그때 딱 쳐다봐야 돼.
뭐예요?
내 매운
고생했어요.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왜 이제 와? 야, 커피 사왔다. 아, 맞지?
이영아, 니 윌리엄스 책 새 거던데 안 볼 거면 1년치 줬대? 안 돼, 나.
야, 이따 저녁 때 떡볶이 먹을 사람.
콜!
매운맛으로. 그리고 주먹밥.
이게 뭐라고?
야, 니들은 어떻게 이렇게 똑같냐? 처음이랑 똑같다고. 좋다고. <laughs> 죄송해요. 산부인과 2년차 오영입니다. 산부인과 2년차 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뭐?
정책도
왜 갑자기 왜 그래?
그냥 이거 멘트 하고 싶은 거. 고생하셨습니다. 타이밍 한번.
아, 그럼 분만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요. 네, 분만실로 이동할게요.
얘가 좋아했어요.
아니 다음 주 찍어야 돼서 눈물 참고 있어. 나 갈게. 나 또 눈물 나려고 한다.
하나, 둘, 셋.
와.